이재명 고립설 진짜일까? 그날 민주당 회장, 그는 조용히 혼자 앉아 있었다.
양옆 자리는 비어 있었고 말 없는 지도부, 시선조차 피하는 사람들. 그 순간 비명계는 움직이고 있었다. 닫힌 방 안 plan B라는 문서가 오갔다. 중진 한 명이 창밖을 보며 중얼였다.
이래도 되는 걸까? 그리고
뉴스는 터졌다. 이재명 측은 긴장했고 민주당 내부는 요동치기 시작했다. 진짜 위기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 그리고 뉴스는 터졌다. 이재명 측은 긴장했고 민주당 내부는 요동치기 시작했다. 진짜 위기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